자, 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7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출애굽기 7장 1절에서 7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으로 애굽에 뻗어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오늘 우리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가서 대언자가 되라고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대언자라고 하는 것은 이름 그대로, 말 그대로 대신 전하는 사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즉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바로에게 말씀을 전한 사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정당을 보면 총재가 있고 사무총장이 있고 원내 총무 등 여러 직책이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계획을 발표하는 특별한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그들을 대변인이라고 부릅니다. 대언자의 중요한 자세는 자기 생각이나 목소리가 아니라 최고 지도자나 모임에서 결정된 그 사실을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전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기 의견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이 대변인이 자기 의견을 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날 일이죠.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이 분당중앙교회 대변자로 세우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대변자로 세우셨습니다. 남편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셔야죠. 그렇게 말씀드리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이고 목사님 모르시는 말씀 마세요. 우리 남편은 제가 내놓았습니다. 자기 남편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대상에서 제외놓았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사람은 아닙니다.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사실 모세가 그랬습니다. 바로에게 가라고 그랬을 때 말씀도 없는 내가, 더구나 이제 나이가 80이나 돼서 힘도 없는 내가 어떻게 더군다나 바로 앞에 섭니까? 사실 모세도 그렇게 처음에는 두렵고 떨려서 그 대언자의 자리, 그 사명의 자리를 거절하려고 핑계를 대고 또 핑계를 댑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바로 같은 존재는 누구입니까? 누가 바로 같은 사람입니까? 여러분의 배우자입니까? 부모입니까? 아니면 자식입니까? 본문 말씀 3절에서 4절에 보면 바로의 특징이 나와 있는데 바로는 강팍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마음이 돌덩이처럼 굳어져서 전혀 통하지 않는 상태를 강팍하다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그처럼 바로는 우리 주변에도 종종 나타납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우리가 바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예 포기해버리고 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쩌면 나도 여러분도 바로 같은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에 있어서 바로 같은 존재를 끄집어 내어놓으시고 마치 아론이 모세의 대언자로서 바로에게 선 것처럼 오늘 여러분도 어렵지만 그 바로에게, 힘겨워하는 그 바로 앞에 주의 이름으로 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성도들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대변자예요. 부활의 증인입니다. 곧 예수의 부활을 우리는 대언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 증인이 되라. 우리는 이제 이 대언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이 사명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생각이 아니에요. 이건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들고 이 땅에 서야 할 줄 믿습니다. 힘겨운 상대인 바로 앞에라도 우리는 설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것은 힘들고 불가능한 일이죠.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도 불가능했습니다. 이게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숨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언제 가능해졌습니까? 제자들의 경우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부터 오순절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이 그들 가운데 역사할 때 그들은 복음을 증거하는 역할, 대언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대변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대변인이 되려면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됩니다. 은혜가 가득할 때, 가득 넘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대변자로 이 땅에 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제자들은 성령으로 충만해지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문을 박차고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박해하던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렇게 증거합니다. 대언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대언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의 사람으로 붙잡히는 역사가 필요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역사가 필요합니다. 기도는 필수입니다. 기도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져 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대언자로 이 땅에 우리가 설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무서워하고 꼬리를 감추고 꽁꽁 문을 닫아 걸고서 숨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인 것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동네에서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에 사로잡히지 않는 한 우리는 자기를 감추려고 합니다. 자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핍박받을까 봐 그래요. 또 누군가 나를 우습게 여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있습니다. 많은 두려움과 어려움 때문에 우리는 꽁꽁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감춰둡니다. 그래서 자기의 가게에 성구를 거는 것도 겁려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집 앞에 교패를 붙이는 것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람이 되면 내가 예수의 사람인 것을 증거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 속에서 성령이 강권하시는도다. 그래서 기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자 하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에 하늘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하늘문을 아무나 엽니까? 근데 아무나 열더라고요. 어떤 사람이요? 기도의 사람들이 엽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엽니다. 예수의 대언자로 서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늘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바로는 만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바로와 대면해야 할 모세와 아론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는 강팍한 사람이다. 너희들이 얘기한다고 해서 너희 말을 들을 사람이 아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그에게로 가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하심입니다. 강박한 마음을, 강팍한 마음을 가진 바로, 웬만한 얘기를 들어도 끄떡하지 않는 바로에게 우리 하나님은 모세가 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바로 같은 존재들, 그것이 여러분의 남편일 수도 있고 아내일 수도 있고 자식일 수도 있고 부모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 바로 같은 존재 앞에 여러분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무기를 가져야 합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성령의 무기, 말씀의 무기, 즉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지 않고는 바로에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대언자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더욱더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